네네. 그 오늘의 주제는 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건데요. 성경은 구약 창세기부터 마지막 요한계시록까지 이렇게 우리에게 전달하는 게 그의 나라와 그의 의예요. 어, 다시 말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전달해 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께서 직접 이건 이거야, 이건 이거야 막 이렇게 설명하고 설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뭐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 물질의 세계에 사는 사람들은 이해가 안 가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의 의예요. 사실 우리가 깨닫지 못한 거, 못했지만 우리 각자 개인도 이 내가, 이 장미경이, 이 행복나눔 교회의 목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내줘야 되는데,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교회에 오면 장미경의 의와 장미경의 나라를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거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각자가 다 그런 거예요. 어디 누구네 집에 가잖아요? 그럼 그 집은 그 집에 살고 있는 가장의 그 나라와 그 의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나라와 의를 지역적이거나 세계적인 것으로 이해하지 마시고 법률적으로 조문적인 것으로 이해하지 마시고 그것은 결국 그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선지자들의 예언, 그 예언이 눈 손대지 마시고요. 구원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구원의 메시지를 통해서 전달된 것들이 다 뭐냐? 구약이에요. 그리고 그 구원의 메시지가 이루어진 게 뭐가 되냐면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는 예수 그리스도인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했다면 구, 구한 게 나타나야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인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면 되는 거예요. 목사님을 볼 때 목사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행동을 하셔. 그러면 저는 뭐 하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와 나라를 구하고 사는 게 증명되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의 행동과 말씀 전하는 것에 예수 그리스도가 항상 빠져 있어. 내 생각에는 말이야, 내가 경험해 봤는데 내가 가진 돈은 이, 이거 이렇게 하면 되고 내 계획은 이거야 라고 한다면 그 목사님은 하나님 나라의 의와 나라를 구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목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야 되는데 누가 나타나니까? 내가 나타나니까. 그럼 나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나고 있냐를 우리는 확인해 봐야 돼요. 나를 통해서 내가 내 남편에게 밥을 줘줄 때, 아, 내, 내 생각으로, 아이, 꼴도 보기 싫은 이놈 이거 먹고 그냥 떨어져라! 이렇게 하고 내 생각대로 밥을 줘주는지, 아니면 남편을 존중하고 그 남편에게 하나님의 나타내심을 보이려는 그 말씀에 의지해서 기도하면서 밥을 줘서 주는가? 그럼 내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게 확인되는 거예요. 자녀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사업에도 마찬가지예요. 결국 하나님의 나라와 의는 뭐다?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를 닮냐에 따라서, 얼마나 우리 닮, 닮는다는 것은 이렇게 외형적으로 프린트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 안에 담겨져 있냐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얼마나 담겨져 있느냐에 따라서, 내면에 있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를 이 세상에 뭐 할 수 있다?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해야지만 어떻게 되냐? 우리에게 있을 모든 것들이 너희에게 이미 있음이 어떻게 된다? 알켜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예수님을 닮는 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데, 저는 마태복음 오 장과 육 장에서 그에 대한 대답을 찾았는데요. 마태복음 오 장을 지난 시간에 봤을 때 우리가 뭘 배웠습니까? 팔복을 배웠지요. 그리고 네 가지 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육 장에서는 세 가지 행함이 나오고 두 가지 불행이 나와요. 다시 말해 삼행 불이행이라고 했는데 세 가지는 꼭 해야 되고 두 가지는 반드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되는 두 가지부터 여러분에게 전하겠습니다. 반드시 행하지 말아야 된 것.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에게서는 보이지 않는 것. 더 엄밀히 얘기하면 하나님 나라에는 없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봤더니 염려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비판이에요. 염려하지 말라라는 건 절대로 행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비판하지 말라는 것을 절대로 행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 나라에는 염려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기 때문에. 근데 반대로 세상에는 하나님이 없는 곳에는 염려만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에는 비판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없는 이 세상에는 뭐만 있어요? 비판만 있어요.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하나님 나라와 그를 우-, 구-, 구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내 내면의 세계에 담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되는 게 뭐다? 염려함하고 비판이에요. 그런데 돌이켜보면 우리는 맨날 염려하는 거예요. 우리 지난 일주일 동안 대한민국 많은 사람들의 면역력은 정말 한 오십 퍼센트 다운됐을 거예요. 이유는 여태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국가적인 염려로 가득 차 있었다는 거예요. 이 염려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개인적 염려가 아니라 내가 해결할 수 없는 타인적 염려라는 거예요. 그 모든 그런 염려의 그 물속에 우리가 빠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비생, 비상 대책을 하면서 지금 이런 이, 이 대응 훈련이 되는 거지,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엄청난 비판 때문에 정말 큰일 벌어질 뻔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다행이죠. 제가 말씀드린 것은 누구누구를 비판하는 게 아니라 비판이라는 건 세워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비판은 하나님의 영역이 아닌 세상의 영역이기 때문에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돌이켜보면 나도 염려함이 많았고 내 염려 속엔 또 비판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들은 하면 안 되는 이 불행임을 깨닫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내가 염려하지 않고 싶어서 염려 안 하냐는 거예요. 내가 비판하고 싶지 않아서 비판 안 하냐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은. 뭐가 없으면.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하라는 삼행이 없으면 이 불행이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불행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삼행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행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그럼 삼행을 뭐냐? 오늘 마태복음 육 장에서 보면 첫 번째는 구제입니다. 두 번째는 기도입니다. 세 번째는 금식입니다. 여러분, 저를 믿, 믿으세요. <laughs> 저를 확실히 믿어보시고요. 한번 이번 주 시작하는 주에 구제해보세요. 내 마스크 하나 살 때 어려운 사람 마스크 하나 더 사주는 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게 구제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도 한번 해보세요. 이 기도는요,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염려와 비판이 있으면 절대 기도 못해요. 염려와 비판이 있으면 구제 절대 못해요. 여러분, 금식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하루 한 끼 어, 더러는 오천 원에서 많이 먹으면은 한 삼만 원, 오만 원 나오는 그 돈을 한번 금식 한번 해보세요. 금식하고 이 나라를 위해서 쓰는 정말 하나님께 하는 특별 헌금으로 한번 해보세요. 제가 그거는 교회에 안 쓰고 다른 사람들 위해서 모아가지고 다시 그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내 직접적으로 할 테니까 이거는 교회에 헌금 내라고 강요하는 게 아니라 내가 금식을 하면서 기도할 때예요. 지금 믿는 자들이 지금 신천지만을 탓할 때가 아니에요. 이런 일들은 의인이 없기 때문에 벌어지는 거예요. 근데 더불어 의인이 있기 때문에 또 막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사람이 자기 혼자 살려고 자기 혼자 마스크 방독면 구호식품 막 해가지고 사는 건 죽는 길이에요. 이럴수록 우리 믿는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되냐면 구제와 기도와 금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구제와 기도와 금식이 아주 왜 해야 되냐면 너무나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냐면 이렇게 세 가지 동일하게 나오는데 구제에 있어서도 뭐라고 하냐면 사 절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다시 말해 구제를 할 때 하나님이 보신다는 거예요. 이 본다는 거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씨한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동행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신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것을 행할 때 하나님 함께 못해요. 근데 구제를 어떻게 하라? 은밀하게 하라는 거예요. 은밀하게 구제를 하면 하나님이 보신다는 건 그 구제할 때 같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네가 구제를 했구나. 그리고 은밀하게 내 이름으로. 그래서 그걸 뭐 하신다? 갚으신다는 거예요. 이 갚는다는 건 리워드예요. 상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통틀어 하나님께서 상 준다는 말은 여기밖에 없어요. 은밀하게 구제하면 내가 뭐 한다? 상 주겠다. 상 주는 건 내가 마스크 한 장 기부한다면 하나님은 백 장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아멘.
아멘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절대 이 삼행을 할 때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될 수차, 수칙은 은밀한 중에 해야 돼요. 이, 이 얘기를 해줄게요. 은밀하지 않고 야, 나 오늘 목사님 마스크 하나 갖다 줬다? 이러면요. 왜 안 되냐면 그 말을 들은 세상이 영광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을 갚아야 되는데 그 말을 들은 자가 갚아요. 어, 잘했어? 그럼 그 말로 땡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다시 말해 구제를 할 땐 반드시 은밀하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해야지만 누가 그 영광을 받느냐? 하나님이 받아요. 그리고 그것을 누가 갚아주신다? 리워드? 하나님이 해주는 거예요. 두 번째는 기도해야 돼요. 기도도 은밀하게 해야 되는 건데 이 하나님이 가르쳐준 주기도, 예수님이 가르쳐준 주기도문은 하나님을 위한 기도예요. 오로지 하나님을 위한 것. 여기엔 내 의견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주기도문에는 내가 어렵고 힘들어서 나 좀 도와주세요라는 나의 개인적 기도가 아니에요. 이것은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예요. 그래서 이 기도를 할 땐 은밀하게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떠벌리고 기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은밀한 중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기도를 할 때에 여러분 안에 회개하고 변하게 하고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 줄을 알게 해줘요. 저 솔직히 고백합니다. 제가 예배의 형식은 어젯밤에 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오늘 예배 드리는 말씀은 제가 기도부터 다 즉흥적인 거예요. 제 눈에서 이 나라를 위해서 눈물 흘린 건 사상 처음이에요. 근데 그 기도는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느끼셨습니까? 성시 안 찾았어요. 그냥 한번 넘겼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인 기도, 긍휼, 도운, 구제해야 되는 거예요. 이 예배를 하나님이 이끌어주고 계셔요. 여러분 그걸 믿으셔야 됩니다.
아멘.
그게 은밀한 중에 했기 때문에 그래요. 은밀하지 않고 막, 막, 막 오픈되면 그 오픈되면서 날아가 버려요. 세상 것으로, 내 생각으로. 그렇지 않고 오직 하나님과 우리만의 그 기도로 우리 어, 일주일 동안 구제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는 이미 알고 계시대. 그럼 알고 계시는 걸 왜 안 들어주세요? 너가 기도함으로 너와 내, 내가 하나가 됨으로 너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안 하면 우리를 통해서 절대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나질 않아요. 근데 우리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의 나라 이미 하나님은 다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이 질병 내가 물리쳐 줄 거야. 너네들 힘든 거 내가 물리쳐 줄 거야. 왜? 모든 말씀의 솔루션을 내가 다 가지고 있으니까. 말 기도만 해. 어떻게? 은밀하게, 진실하게 니네가 나한테 기도만 해. 그럼 내가 너한테 다 모아다 그 솔루션을 줄 거야. 은혜를 다 줄 거야. 그럼 네가 그걸 받아서 네가 가는 곳마다 그것들이 해결될 거야. 이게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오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위에 이 주기도문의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하늘에 이미 준비된 모든 것들을 여러분의 진실함을 통해서 여러분이 해결할 수 있는 능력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금식입니다. 저도 금식을 잘 못하죠. 아니죠. 안 하죠. 너무 편하니까. 우리도 지금 편해서 안 하는 거예요. 사실은. 문제가 없어서. 아니, 난 먹고 뭐, 뭐 일이 안 되느니 뭐 하느니 뭐 아니에요. 일 다 잘 되고요. 지금 먹는 거 없어서 굶어 죽지 않고요. 지금 누가 쫓아와서 칼로 푹푹 찌르지도 않고요. 지금 너무 편해요. 사실상 우리는 금식할 일들이 없었어요. 근데 오늘 정말 약한 질병이에요. 질병의 데시벨로 하면 이, 삼 도도 안 돼. 어, 페스트 같은 거 왔으면 어떡할 뻔했어. 살인사건 나요. 진짜. 이, 이 나라 완전. 근데 아주 가장 작은 질병으로 서로서로를 위하게 해주고 사랑을 위하게 해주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다시금 회개하라고 하는, 저는 정말 은혜의 시간이라고 봐요. 이건 어, 곡해하지 마시고 하나님 안으로 가는 회개의 은혜의 시간이고, 우리 나름대로는 다시금 돌봐보면서 우리의 이웃과 또 우리의 사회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마음을 하나로 합치는 그런 고난의 시간인 거죠. 이 시간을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는 어, 의미 있는 가치 있는 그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금식할 때 어, 정말 왜 금식을 하냐면 이 주림으로 내가 이렇게 배고프지만 이 배고픔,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또 역사하심을 저는 온전히 믿습니다. 그런 마음에서 금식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오도방정 떨면서 어, 있어요. 어, 내가 사십 일 목사님 금식기도 들어간다고 하면 교회가 조용해. 근데 다 떠, 떠, 떠보는 거지. 그리고 목사님 교회 사십 일 금식하고 나오면 뭐 먹으러 간다고요? 몸보신하는 개고기 먹으러 간다고. 어, 이런 게 교회 현실이에요. 이게 아니야. 목사님이 금식하면? 목사님 금식해? 어, 목사님이 왜 이렇게 더 건강해 보이는데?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어? 금식한다고 막, 막 얼굴 피죽같이 하면 안 되는 거고, 오히려 더 말끔하고 깨끗하게 내가 금식하는지 아닌지도 모르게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오늘의 대한민국과 가정과 기업과 교회를 위해서 어, 금식 기도, 금식하는 행위를 통한 또 간절한 개인적인 소망을 이루는 기도들을 여러분들이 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뭐냐면 내 아버지께 보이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가 또 뭐 하신다? 갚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금식은요, 여러분 개인의 문제 하셔야 돼요. 사업하시는 분들 어려워지고 있는 거 알잖아요. 그럴 때 내 가정을 위해서, 사업을 위해서, 직장을 위해서, 자녀를 기르고 있는 우리 부모들, 자녀를 위해서 금식 한번 해보세요. 자녀를 비판하고 염려하는 거 다 버리고 내가 금식함으로 나, 나와 내 가정과 교회와 직장과 사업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리워드, 상 주신다는 거예요. 네 기도하는 거 플러스 백 배는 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그런 영광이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게 뭐냐 봤더니 하늘에 쌓는 보고라는 거예요. 아니 뭐 물질을 하늘에 막 집어 던지고 교회에다가 헌금하면 그게 하늘에 쌓는 게 아니에요. 하늘에 쌓는 건 바로 이 세 가지를 행하면 돼요. 유일하게 구제와 기도와 금식을 하는 게 보화를 뭐 어디다 쌓는 거다? 하늘에 쌓는 거다. 염려와 비판을 하는 게 뭐다? 땅에, 하늘에 받은 것조차 땅에 쏟아버리고 오염시키는 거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실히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되는데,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의와 나라는 뭐냐라고 보면 정리 확실히 해줄게요. 여덟 개의 복, 팔복. 팔복을 하셔야 되는데 팔복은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팔복이라는 것은 이 여덟 가지를 우리가 하면 그 하는 그 상황에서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어디에? 이 세상에서. 어떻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심령을 욕심과 갈등과 비난으로 채우지 마시고 거룩하게 깨끗하게 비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신다. 두 번째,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애통하세요. 하는데 남들한테 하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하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 슬픕니다. 하나님 힘듭니다. 하나님 어렵습니다. 애통하세요. 오늘 배운 거로 하면 삼행의 금식까지 함께 하면서 애통하시면 그 애통함을 하나님이 뭐 하신다? 위로하신다. 세 번째, 온유해야 됩니다. 절대 싸우거나 투기하거나 마음에 불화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온유한 말씀에 순종하는 그 순종이 우리 안에 있어서 세상으로 나가야 됩니다. 기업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온유해야 돼요. 다시 말해 기업하는 자들, 가정의 기업, 사업의 기업, 교회의 기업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온유가 안 나와. 온유가 안 나오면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그냥 떠나가 버려요. 처음에는 아 그냥 그래 당신 괜찮네 라고 하겠지. 근데 말 섞지, 일주일 한번 있어보지, 한번 한 달 있어보면 아, 이 사람은 온유하지 않아. 이 사람은 온유하지 않는 게 자기 말이 많은 거걸랑요. 그러면 그 사업 이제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 안 해요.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부모가 온유하지 못하면 자녀들이 집에 안 와요.
부모가 온유해야지 자, 자녀들이 가정에서 함께하는 시간들이 많아져서 가정의 기업이 풍요로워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불. 이 의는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어야 돼요. 말씀을 안 읽으면 여러분 안에 뭐가 있겠습니까? 말씀 아닌 것들이 있겠죠. 근데 말씀을 읽으면 여러분 안에 말씀이 채워지는 거예요. 동영상이든 말씀이든 뭐든 간에 말씀을 읽는 저와 여러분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할 것은 긍휼히 여겨야 돼요. 세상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면 긍휼함을 여러분이 받습니다. 또 마음이 정결한 자는 복, 하나님을 볼 거죠. 마음을 깨끗이 가다듬어 줘야 되고요. 화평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이다. 그 다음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 여기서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 예배입니다. 교회입니다. 그 의를 위하여 핍박을 지금 처음 당하고 있는데 이것을 탓하거나 비판하거나 세상 사람들을 갖다가 정죄하지 마시고 오히려 아, 성경에 있었구나. 당연한 거구나. 그래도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따르고 예배를 지킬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우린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이런 팔복 안에 누가 계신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네 가지 법. 첫째, 선악과를 먹지 마라. 선악과 절대 먹으면 안 돼요. 판단하지 마십시오. 판단하면 그 판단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져 버려요. 판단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수 있어요. 판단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거다. 두 번째, 짐승의 피를, 짐승을 먹되 피째 먹지 말라는 것은 음행하는 자들, 주술적인 것들을 따르면 안 돼요. 점보러 가는 것들, 혹은 무속인들 말 듣는 것들, 이 불의한 거짓 증거자들에게 마음을 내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세상에도 마음을 내주지 마십시오. 그게 바로 어, 동물을 피째 먹는 거니까 다른 신을 섬기는 겁니다. 하지 마시고. 세 번째, 여러분들은 아브라함과 언약한 상속자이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거예요. 목사님 게 아니에요. 내 거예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내 거다. 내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다. 아브라함의 언약, 두 번째는 노아의 언약, 첫 번째는 아담의 언약이에요. 마지막 네 번째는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누구밖에 없다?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구원의 언약. 이 네 가지는 반드시 법이에요. 이 법을 안 지키면 세상에 사는 거예요. 근데 이 법을 날마다 묵상하면 그 안에 사는 거예요. 뭐가? 내 에고가. 그러면 염려할 게 없어요. 그런 가운데 팔복과 사법이 지킨 자들은 삼행을 실천하라는 거예요. 첫 번째 뭐 하자? 구제하자. 두 번째 기도하자. 세 번째 금식하자. 이 삼행을 하는 거예요. 하면 자연적으로 우리에게 있었던 두 가지 이불행, 하지 말아야 될 염려와 뭐가 없어진다. 비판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거 한마디만 하고 이제 말씀 마칠게요. 잘 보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안에 있어요.
우리 안에, 내 안에. 그래서 나밖에 못 들어가요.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제가 못 가요. 어느 누구도 못 가요. 하나님의 나라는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오직 나만 갈 수 있어요. 나만 갈 수 있는데 가는 방법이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 있어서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가면 모든 보호를 받는데, 모든 복을 받는데 그 방법이 어, 나 오늘 이렇게 할게. 어, 나 오늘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걸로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내 안에 있지만 내가 나밖에 갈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인데 가는 방법은 오직 하나다. 그게 뭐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해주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요약 정리한 팔복, 사법, 삼행. 무슨 불교 같네. <laughs> 불교 같지만 팔복, 사법, 삼행. 이, 이 방법만이 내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안 하면 못 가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내 안에 있는데 내가 못 들어가니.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이 들어갈 수 있는 팔복, 사법, 삼행을 꼭 묵상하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위기를 이기고 극복하고 승리하는 행복나눔교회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축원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제가 네. 사랑과 은혜가 풍부한